자, 오늘 시간에 우함수와 기함수의 정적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어, 단원상에서는 다 이어진 단원인데 여러분의 이해력을 어, 더 쉽게 하고자 좀 나눠서 해버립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우함수하고 기함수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우함수와 기함수부터 좀 가볼게. 자, 우함수는 우리가 고일 때부터 많이 배웠는데 쉽게 설명하면 y축 대칭이란 얘기야. y축 대칭. 그 다음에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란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수완에서 뭐 배웠었지? 삼각함수에서 정확히 y축 대칭 있는 함수는 뭐가 있었나? 정확히 y축 대칭인 함수. 코사인 함수가 있었죠? 어, 코사인 함수, 코사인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간다 이렇게 되면 이쪽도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정확히 y축 대칭이란 얘기는 일단 삼각함수 쪽에서는 코사인 함수를 의미하는 거고요. 원점 대칭에서는 뭐 있었어? 그렇지. 사인 함수, 어, 사인 함수 있죠? 그 다음 탄젠트 함수, 어, 요런 거 어, 알 수 있는데 어, 삼각함수에서는 그런, 그런 거고 원점 정확히 대칭이라는 얘기 이렇게 이렇게 접어졌다는 얘기지. 원점 기준으로 접어졌다는 얘기고 얘는 y축 기준으로 정확히 해서 와우 뭐 이렇게 좀 우스갯소리 와우, 우함수는 y축 대칭 와우 이렇게 외우시고요. 원기, 여러분 원기양성한 고등학생이죠. 원기양성. 어, 이건 제가 그냥 옛날부터 써먹던 용어입니다. 우함수다라고 하면 잘 모르더라니까 얘가. 자, 그리고 얘는 짝수차 함수입니다. 짝수차. 짝수차. 모든 게 짝수차 함수야. 요게 더 중요해. 짝수차. 사인 잘 안 나오니까 현재. 이건 홀수차. 홀수차 함수. 어, 짝수차, 홀수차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아. 따라서 얘는 어, 짝수차니까 에이엑스 제곱 이런 거야. 음, 그 다음 그치, 에이엑스 네 제곱들. 얘는 뭐야? 어, 에이엑스 일 차나 삼 차 함수꼴. 어, 짝수차, 짝수차, 육 차, 이, 사, 육, 영, 영 상수함수도. 자, 요 정도 선에서 알아두시면 돼. 어, 그 다음에 사인 함수 쪽에서 코사인 함수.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려면 우함수, 기함수를 여러분이 조금 더 어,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어, 우함수, 기함수에서요. 첫 번째 이렇게 해볼게요. 기호적으로 봤을 때는요. 마, 어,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에프엑스야. 이런 얘기야. 어, 코사인 함수 생각하면 돼요. 그죠? 코사인 함수. 요게 우함수죠. 어, 우함수니까 얘가 y축 대칭이라는 얘기야. 정확하게 y축 대칭되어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 함수는요.
아래 끝과 윗끝의 절대값이 같을 때 어떻게 적분할 것이냐. 자, 얘는요, 어떻게 할 거냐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y축이잖아요. y축이면 함수가 이렇게 정확히 대칭돼 있다는 얘기예요. 정확히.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a고 여기가 a쯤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가 정확히 대칭돼 있으니까 얘를 어떻게 계산하면 편하냐면은 영부터 출발을 시킨다는 얘기야. 영부터. 알겠어? 요게 우함수 기호도 좀 알아주셔야 된다. 기호. 어, 봐봐. 어, 마이너스 x를 넣은 거나 이 함수값이나 마이너스 x를 넣은 거나 어, a를 넣은 거나 같은 거잖아. x를 넣은 거나. 여기 x, x라고 하더라도. 그럼 얘는 영에서부터 a까지 적분한 다음에 몇 배 한다? 어, 두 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배. 두 배. 이게 더 훨씬 계산이 편하다는 얘기야. 됐죠? 어, 두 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마이너스 이서부터 이까지 x제곱 dx를 해줘라. 아, 요런 문제가 나왔다면은 어, x제곱이라는 함수는 어떻게 될 거예요? 그치? 요렇게 될 거 아닙니까? 여기다 그냥 그려버릴게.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이니까 요 부분이 되겠죠. 요렇게 요, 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덧칠을 좀 해버린다면 지저분하지만 이해해 주시고. 그럼 얘를 어떻게 한다? 그 정확히 y축 대칭돼 있으니까 영부터 이까지 쟤를 해주고 몇 배? 두 배를 해주셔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이게 훨씬 계산하기 쉽죠? 그럼 요거 부정적분 하시니까 삼분의 일 x 세제곱 영에다 이 집어넣고 거기다 꼭 두 배를 해주셔라 이거야. 따당 두 배를 해주시라는 얘기지. 정답 얼마야? 삼분의 팔, 삼분의 팔 빼기 영이니까 삼분의 팔에다가 어, 이 곱하니까 삼분의 십육이 된다 이거야. 자, 요렇게 여러분이 어, 우함수, 일단 우함수, 짝수차 함수, 그쵸? 짝수차 함수는 이렇게 무조건 적분하시면 돼, 앞으로. 그리고 상수함수도 짝수차다. 그치? 상수함수. 예를 들면 y는 이 이런 함수는 여러분, 그치? y는 이는 봐봐. 누가 봐도 어, y축 대칭이 돼 있겠죠. 그러니까 영차 함수지, 영차 함수. 영도 짝수 취급을 하시면 좀 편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지요? 자, 그 다음 뭐 할 거야? 어, 기함수 해볼까? 기함수. 자, 기함수의 기호는 그럼 어떻게 될까? 기함수의 기호는, 자, 두 번째 기함수는요, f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에프엑스가 되는 게 아니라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 즉 사인 탄젠트 함수를 말하는 거죠. 요거를 우리가 기함수라고 하고 원점 대칭이라고 했습니다. 원점 대칭. 뭐라고? 원점 대칭이야. 자, 그럼 원점 대칭은 여러분이 정적분의 정의에서 자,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보세요.
삼 차 함수 기본꼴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이게 y는 x 세제곱이라고 하면 여기가 정확히 a고 정확한 절대값의 마이너스 a라고 하면은, 자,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을 의미하는 건데, 자, 이쪽은 음수가 되겠죠. 어, 함수의 그래프가 y축 아래에 있으니까 영보다 영 밑에 쪽에 있으니까 여긴 플러스가 돼요. 정확히 어떻게 된다? 얘는 어, 빵이 된 처리를 하시면 돼. 빵. 어, 계산을 하나마나 정확한 원점 대칭은 어, 빵 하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얘 예제 integral 어 integral 요번에는 뭐 할까? 그쵸? 마이너스 이서부터 이까지 x 세제곱 dx 해라. 자, 이건 어떻게 하면 된다? 이 함수가 이 함수가 홀수차 함수, 즉 기함수잖아요. 원점 대칭이잖아. 그럼 얘는 그냥 영이야, 영. 말이 필요 없어. 또 뭐 마이너스 사서부터 사까지 x 오승 dx 해라. 얘도 뭐야? 그냥 이게 홀수차 함수니까 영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함수랑 기함수 같이 섞여 있는 문제를 한번 해볼 거니까 어, 잘 보세요. 우함수랑 기함수랑 섞여 있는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이렇게 됐고요. x의 오승, 그 다음에 플러스 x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요거를 dx 해라. 제가 그냥 문제 좀 만들어냈습니다. 자, 얘를 하라 그러면 어차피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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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 아닙니까? 그쵸? 자, 홀수차를 그냥 다 지워버리시면 돼요. 홀수차를 지워 지워 지워. 그럼 짝수차만 남잖아. 그럼 짝수차만 써주시고, 그럼 이엑스, 아니 플러스로 할게. 그냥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해주시면 돼. 자, 그럼 얘도 짝수차고 얘도 짝수차잖아. 그러니까 얘는 다시 영에서 이까지의 요함수 적분해 주시고 앞에 몇 배? 어, 두 배 이렇게 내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만 보십니다. 여기 지금 여기만 집중적으로 보셔. 자, 그러면 적분할게. 적분하니까 아니 좀 홀수가 나오네. 어, 이거 사, 미안한데 이거 삼으로, 삼으로 할게. 미안한데 삼으로 할게. 좀 계산 쉽게 하려고. 그죠? 삼분의 일이니까 어, 얼마가 돼? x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x고요. 영에서 이 해주고 두 배. 영부터 적분했으니까 두 배 하셔야 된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얼마? 팔 빼기 이, 영, 영, 영이잖아. 팔 빼기 육, 육에다가 이 곱하니까 얼마다? 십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더라. 자, 요런 내용이 바로 우함수와 기함수의 적분이야. 사실 내용적으로 봤을 땐 어, 사실 오 분 정도 설명할 분량이에요. 어, 오 분 정도 설명한 분량인데 여러분에게 지금 문제도 조금 좀 풀어드리는 음, 시간으로 제가 해서 그 다음 기호를 꼭 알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어, 우함수다라고 나오지 않아, 수능에. 요 기호 보자마자 우함수 y축 대칭, 요 기호 보자마자 원점 대칭. 어, 모의고사 많이 나옵니다. 그쵸? 우함수 기함수란 용어로 해서 잘 거의 안 주어집니다. 그냥 이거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명칭이고, 수학은 기호잖아. 기호를 좋아하잖아. 기호나 약속을 좋아하니까 요 기호 보면 음수를 먹어버렸다. x에다 집어넣었을 때 음수를 먹어버린 느낌 나오면 y축 대칭, 코사인 함수 짝수차. 그 다음에 y에 마이너스를 내뱉은 느낌이 난다. 그럼 뭐야? 기함수 원점 대칭. 얜 적분하면 빵이다. 얜 적분하면 두 배 해라. 영부터 적분해서 두 배 해라. 요렇게 알아주시는 게 여러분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어, 단원이 되겠다라는 거. 자, 아시겠죠? 어, 자, 그래서 오늘 우함수와 기함수의 정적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